아, 자, 오늘은 어저께랑 좀 반대편, 어제 채취했던 그 반대편을 왔는데, 어우, 뭐 좀 많을 줄 알았는데 보이지가 않네요. 아, 아, 그래도 저 약속은 약속이니까 제가 오늘 강행군을 해서라도 오늘 꼭 채취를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제가 다시 포인트 설명 다시 한번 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골짜구니에요. 이렇게 지금 이 마른 골이고 옆에는 이렇게 뚝이 있습니다. 뚝이 있는데 골짜구니를 제가 해치고 가면서 정말 어떤 포인트에 다시 자생하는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정확한 골짜구니, 그러니까 초보자들 참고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담는 거고요.
분 찾는 분.
이렇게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시죠. 보세요. 골짜구니인데 보세요. 이제 여기 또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많은 양은 아니지만 이렇게 한 개가 자라고, 자, 여기 여기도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보시면, 음, 지금 보시면 이쪽 근처, 예, 저 위에도, 자, 보이시나요? 요 위에도 이렇게, 예, 자라나고 있습니다. 요건 지금 참고로 말씀드리는 거고, 보시면 여기 이렇게 하나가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하고, 그죠? 그냥 주변을 이렇게 쳐볼게요. 그러면 여기 또 숨어 있죠? 자, 위에 여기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거 보십시오. 그죠? 처음에 하나를 발견했는데 이렇게 덤불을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올라오는 거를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높은 골짜구니, 그리고 침엽수가 이렇게 분포된 곳, 이런 곳에 골짜구 사이를 이렇게 탐사하시면, 자, 이렇게 많이 보여요. 보시면 아까 이거 한 개가 보였는데 저 상태 좀 볼까요? 토양이 바닥이 좀 딱딱해요. 그래서 이건 뿌리가 좀 깊진 않을 것 같은데, 자, 맞습니다. 이게 바닥이 딱딱해서 영양분 그렇게 길진 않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뿌리가 더 이상 내리지 않고요. 이제 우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그리고 중간에 토양이 좋으면 예, 뿌리가 이렇게 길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산행하시면서 이렇게 참고를 하셔가지고 다니시면 뭐 이 더부살이도 충분히 따지 않을까 하네요. 와, 여기 돌 치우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야, 보세요. 이렇게 건부를 이렇게 딱 치니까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이 보이죠? 여기도 이렇게 돌 치우니까 이렇게 다 보입니다. 이렇게. 자, 이제 이해 가셨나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까 골짜구니 이렇게 줄기 들어오시면 이렇게 한두 개 보이잖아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 한 세 개뿐이 없는데, 이렇게 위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에서 없으면 요거 요거 놔두시면 돼요. 왜냐하면 다음 이게 번식을 위해서 이렇게 냅두시면 이제 포자가 이렇게 다 형성이 돼서 요 밑에 이렇게 자 나올 것 같아요. 그 저기도 이렇게 저 하나가 보이는데 요거 하나를 이렇게 걷어보면 이렇게 얼마나 나오는지 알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지금 요거 하나가 보였는데 요거 한 네 개 정도 보인 것 같아요. 근데 혹시 위에 이렇게 건불로 긁어보면 얼마나 나왔는지 알 수가 있는데 요것도 몇 개 없네요. 대신 이제 여기도 이렇게 숨어 있을 거예요. 여기, 여기 숨어 있고요. 이렇게 하고요. 숨어 있죠. 자, 그럼 여기는 좀 요건 냅두고 제 옆에 또 골짜구니 사이를 탐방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보자 아, 가지 더부살이 자생하는 곳, 그리고 쉽게 찾기. 자, 이게 아까처럼 골짜구니죠. 그러면 이렇게, 자, 이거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무 밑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를 이제 살짝 봤죠. 이렇게 여기 이제 바람이, 골바람이 잘 통하는 곳이에요. 네, 보시면 자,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아주 아주 이쁘게 쫙 올라오고 있고, 요 위에 이렇게 건부를 이렇게 걷어내니까 아, 꽃이 꽃을 확 필라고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었네요. 아, 이게 아마 이 자생지는 제가 처음 공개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너무 이제 많은 거는 이렇게 채취하기보다는 그냥 필요한 만큼만 이렇게 채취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요 참나무를 걷어내니까 자, 이렇게 모양이 있습니다. 어, 아주 두꺼워요. 이렇게 보시면 아주 튼실하게 올라왔죠.
근데 이게 토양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이 뿌리가 많이 내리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다 큰 거예요. 이게 요거 보시면 요거는 지금 더부살이 뿌리가 아닙니다. 요거는 요거는 더부살이 뿌리라고 착각하시는 분 많을 텐데, 이게 그러니까 이런 침엽수 뭐 이런 나무들 그 뿌리에서 이게 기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지, 요거는 요 뿌리랑은 요 상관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뿌리가 잔뿌리가 없어요. 어, 잔뿌리가 없고 이렇게 동그랗게 천마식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옵니다, 여러분. 자, 요것도 채취는 한번 해볼게요. 아, 그래도 나쁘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자, 여기도 이제 바닥에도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바닥에 지금 이렇게 지금 골, 그 계곡이 흐르는 골이라 이 뿌리가 좀 깊게 안 박혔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예, 뿌리가 지금 요 꽃은 폈는데 뿌리는 많이 안 박혔죠. 예, 이런 것도 그냥 요 바닥에 있는 거는 어차피 채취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여기는 더 이상 성장을 해봤자 한 요 정도 뿐이 안 올라오거든요, 이게. 그리고 이제 장마가 지고 이제 여기는 물이 흐르는 곳이라 물이 흐르면 여기 다 죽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차, 차로 끓여서 복용할 수 있으니까 요건 제가 채취를 할게요. 아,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네요, 뿌리 기르기가.
자, 이렇게 요거는 이제 다래나무, 요 다래나무 뿌리 그 옆에서 이렇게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좀 채취는 이제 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은 이제 냅두셔야 돼요. 그래야 내년에 또 얘네가 번식을 하니까. 예, 요거 이제 뿌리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이 정도는 괜찮네요. 근데 요거는 그냥 이렇게 좀 묻어 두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거 한 다음 달 정도에 오면은 또 이제 이만하게 또 이제 올라와 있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제가 놔두고 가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나눔 열 분 했는데 딱 그 양만 딱 채취하고 저는 이제 뭐 꽃송이 산행으로 또 시작을 해야 되니까, 오늘 그래서 좀 군락지를 하나 또 만나면 아, 열 분께 이렇게 또 빠른 시간 내에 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한 번만 더 찾아보고요. 그리고 오늘은 좀 하산해야겠습니다. 것 같아요. 음, 이게 말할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는 좀 어린 곳도 있고 이제 핀 곳도 있고 했는데, 아, 그렇게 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촬영 잘 마쳤고요. 무사히 마쳤고 가서 이제 물량 확인을 좀 해서 여러분들한테 빨리 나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제 산행 하루도 안 빠지고 열심히 산행해서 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